운동은 절대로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투자하면 투자한 만큼 꼭 보답을 합니다. 어떻게 얼마나 해야 할지 잘 모른다면, 그래서 운동을 주저하신다면 일단 시작하십시오. 제가 건강장수에서 가장 강조한 것이 운동입니다. 근데 운동은 또 개인별로 적정 수준이 다르고 또 방법도 달라야 되고, 그래서 도대체 이걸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 다시 강조하지만 노년의 모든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근육에서 시작됩니다. 노년증후군, 노쇠의 직접적인 원인들은 노화로 인한 근감소입니다. 노쇠 예방이나 노년증후군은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이 할 수가 없고 오로지 근력 운동으로 해야 됩니다. 하지만 걷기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운동은 절대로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나이에 관계없이 투자하면 투자한 만큼 꼭 보답을 합니다. 어떻게 얼마나 해야 할지 잘 모른다면, 그래서 운동을 주저하신다면 일단 시작하십시오. 다른 사람들 기준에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일상생활에서 지장을 받지 않는 선에서 내 몸 상태를 기본으로 해서 가능한 한 좀 더 많이, 좀 더 힘들게 매일 꾸준히라는 원칙을 지키면 됩니다. 헬스클럽이라면 일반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은 두 가지 중에서 자신에 맞게 선택하십시오. 한 세트에 한 번 할 때 6번이나 10번 정도를 반복할 수 있는 중량, 또는 조금 가벼운 중량으로 한 번 할 때 10번 내지 15번 정도 할 수 있는 중량. 각 세트 사이엔 잠깐의 휴식이 필요하고, 첫 번째 조금 무거운 중량 한 번에 6번 내지 10번 들을 수 있는 방법은 젊은 층이나 중년층에 어울리고, 두 번째로 조금 가벼운 중량을 10번 내지 15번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정도는 장년층이나 고령세대에 적합하다고 봅니다. 운동 시간은 30, 40분 정도면 적당하고 아무리 많아도 1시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운동 부위로는 일주일에 3번 정도 전신 운동, 맨 위 팔다리부터 온몸까지, 그 다음에는 부분 운동이 있습니다. 등, 다리, 가슴, 어깨, 코, 이런 부분으로 나눠서 하는 운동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신 운동을 할 것이냐, 부분 운동을 할 것이냐. 대부분은 부분 운동을 택하고 있습니다. 부분 운동을 한 3개 내지 5가지 운동을 선택해서 운동별로 세트당 한 10 내지 15회, 그리고 총 3세트 하면 충분합니다. 자세히 설명드리기가 복잡한데 제가 책에서 제시한 운동 일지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웨이트 운동, 근력 운동이죠. 웨이트 운동의 중량에 대한 스포츠의학의 기준은 중량의 부하가 최대 근력의 60, 70%면은 근력 발달은 좀 적지만 장애나 다칠 위험성도 적습니다. 7, 80% 정도면 가장 적절하다고 하고 8, 90%는 근육 발달은 좋지만 장애나 손상 위험성이 커집니다. 가장 적절한 7, 80%의 중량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지속하면 90세의 고령자라도 근육량과 근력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최대 근력의 7, 80%. 최대 근력이란 어느 정도인가? 최대 근력을 볼 수 있는 방법은 한 세트당 한 번 할 때 14회 이상 반복 가능하면 60, 70%고 7 내지 13회 가능하면 7, 80%고 그리고 7회 미만이면 8, 90%입니다. 최대 근력의 7, 80%의 중량을 가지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근력과 근육을 발달시키려면 같은 부위 근육 운동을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부분 운동을 한다면은 한 하루나 이틀 걸러서 이렇게 바꿔서 하면은 일주일에 같은 부위가 한 2번 내지 3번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근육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우리 근육 조직은 세포들이 일부 파괴가 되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정도 쉬어줘야 됩니다. 하루 이틀 정도 휴식하면 복원이 되고, 그러면 이전보다 더 증가한 근육으로 발전됩니다. 그런데 휴식을 하지 않고 계속 운동하면 근육 발달에 방해가 되고 근육 위축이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헬스클럽에서의 운동이고 꼭 헬스클럽이 아니더라도 집이나 근처 적절한 공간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푸시업, 스쿼트, 앉았다 일어서기, 플랭크, 팔꿈치와 발끝으로 몸통 지탱하기, 크런치, 윗몸 일으키기, 아령, 제자리 뛰기, 이 운동만 해도 충분하고 남습니다. 푸시업, 스쿼트, 플랭크, 크런치, 이 네 가지는 가장 쉬운 운동이지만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효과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꼭 헬스클럽을 안 가시더라도 이 네 가지, 푸시업, 스쿼트, 플랭크, 크런치. 자세한 설명은 네이버나 구글 들어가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고 자세부터 다 나와 있으니까 우선 요 단어 네 가지만 이것만 기억하시고 이것만 하루 아침에 한 20분만 하더라도 매일 한다면 정말 좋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그래서 운동은 오래 할 필요가 없고 근력 운동의 3대 원칙은 짧게 하지만 강하게 그리고 꾸준히입니다. 세 가지, 짧게, 강하게, 꾸준히. 그래서 하루 순수 운동 시간 3, 40분은 충분합니다. 중량 운동, 근력 운동은 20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웨이트 운동은 주 3 내지 5회. 그렇게 많이 시간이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생활 습관으로 들이면은 아주 편하고 몸에 좋습니다. 순수 운동 시간 30분, 그 중에 근력 운동 20분, 그리고 주 한 3, 4, 5회. 일반 사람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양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짧게 대신 거르지 않고 매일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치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중량 운동도 장년층이나 고령층의 경우에는 무거운 무게로 무리하기보다는 조금 가벼운 무게로 드는 횟수를 조금 늘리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는 언제 식사하고 언제 운동하면 좋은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제일 좋은 방법은 공복 상태입니다. 그 다음엔 식사는 운동 후 1시간 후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는 목적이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것이 체지방 빼기입니다. 체지방은 공복 상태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분해가 됩니다. 거기다 운동을 더하면 최적의 지름길입니다. 공복 상태의 운동은 운동 후 2시간 동안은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크게 효과가 높아집니다. 운동 후 바로 식사를 하게 되면 음식물로 섭취한 혈당이 바로 에너지로 사용되기 때문에 운동으로 방출된 지방산이 에너지로 사용되는 비율이 그만큼 줄게 됩니다. 운동 후 즉시 음식물 섭취하면 혈중 인슐린 농도가 올라가고 인슐린 농도가 올라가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다시 억제가 됩니다. 그래서 체지방 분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운동 후 1시간 후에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반대로 식사 후에는 얼마 안 돼서 운동을 하면은 운동에 필요한 에너지가 바로 식사에서 공급된 혈당으로 충당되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체지방을 분해해서 대체 에너지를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식사에서 공급된 혈당이 충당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식사로 인한 인슐린 농도가 높고 체지방 분해를 촉진시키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지 않습니다. 식사를 하면 혈당은 올라가고 인슐린도 올라가고 성장 호르몬은 분비가 되지 않고, 그래서 혈당과 인슐린 농도가 낮아지려면 식사 후 한 2시간 정도는 지내야 됩니다. 체지방을 빼려는 목적의 운동은 식사 후 2시간 후나 또는 식사 전 공복 상태, 또 식사를 한다면은 운동은 식사 후 1시간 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제시한 게 여러 가지 복잡한데 그 무엇보다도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침 식사 대신에 아침 운동, 공복 상태의 운동이 가장 체지방 빼기에 좋고, 그리고 식사 걱정도 없이 바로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침 운동은 어떤 시간대 운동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최고의 건강장수 양생법 중 하나로 아침 식사 대신 아침 운동을 강하게 추천드립니다.